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선 영조 임금 시대 샛별이 유난히 밤하늘을 밝히고 있었다. 부인, 서두르시오. 더는 담지 마시오. 이리 무거운 것은 내게 주고 좀 더 가벼운 이걸 드시오. 예, 서방님. 형님 내가 깨지 않도록 서둘러 나갑시다. 혼인을 한 지 얼마 안 된 신혼의 부부는 밤하늘의 샛별의 빛을 의지한 채 좀 더 나은 삶을 찾아 아무도 모르게 길을 나서는 중이었다. 조심스럽게 바삐 걸음을 내딛는 사내는 한때는 명문가 집안이었으나 선대부터 가세가 기울어 가난해진 양반가 조씨 집안의 자손으로 태어났다. 조실 부모하여 사내와 그의 형만 남게 되다 보니 살아가는 형편이 말이 아니었다. 졸지에 가장이 된 형은 자신이 양반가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이 강했고 과거에 급제하여 집안을 일으켜야 한다는 심산으로 공부에만 매진하였다. 그러다 보니 세상 물정도 몰랐으며 살림마저 등한시하였다. 그래도 한때는 명문가 집안이었다는 후광으로 어찌어찌해서 장가는 갔으나 공부에만 매달리는 것은 여전하니 별반 형편이 나아지지 않았으며 술도가의 술지게미를 얻어다 허기를 달래는 날이 비일비재했다. 술지게미를 얻으러 다니던 동생은 술도가의 주인으로부터 술을 만들어 파는 일이 이윤이 많이 남는다는 얘기를 듣곤 하였다. 이렇게 무심히 시간은 흘러 동생의 나이가 스물을 훌쩍 넘어 삼십을 바라보게 되니 형은 그제서야 부랴부랴 동생의 혼례를 챙기게 되었다. 아무리 양반이라도 살림이 궁색하니 자연히 이웃마을에 문벌이 없는 가문의 여식을 배필로 맡기로 하였다. 형편은 조씨 집안보다 조금 나았지만 넉넉하지는 못했다. 그러나 신부감이 붙임성 있는 성격에 부지런하고 살림도 능한 찬찬한 처자였다. 혼인 전 신부의 어머니는 딸을 나이 많은 신랑의 가난한 집안으로 시집을 보내는 것이 걱정이 되었다. 얘야, 신랑 집안이 뼈대 있는 양반가이나 형편이 공공한데 네가 고생할 것이 참으로 걱정이구나. 어머니, 제 나이 이미 스물인데 더 이상 부모님께 짐이 되어서는 되겠는지요. 제가 살림을 잘 살필 터이니 아무 염려 마셔요. 설마 굶기야 하겠어요?
이렇게 딸의 당찬 다짐을 듣고는 신부 어머니는 그나마 안심이 되었고 가급적 많은 혼수를 마련하여 딸을 시집보냈다. 신부는 부모님을 안심시키느라 씩씩하게 말은 하였으나 막상 시댁에 들어오니 살림이 말이 아니었다. 혼수로 해온 것들을 버려놓자니 놀자리도 마땅치 않을 뿐더러 기존 살림살이들이 너무 낡아 버리자니 그것 또한 난감하였다. 당장 다음날 끼니를 챙기려고 보니 쌀독에 거미줄이 앉은 터였다. 거기에다 형님네 식구들까지 챙겨야 하는 상황이라 신부는 더욱 난감하여 그날 밤 심각한 얼굴로 남편을 대했다. 서방님, 쌀독에 거미줄이 앉았어요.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합니다. 혼수를 버려놓을 자리도 변변치 않아서 그만. 남편 조서방은 아내의 한숨 어린 표정을 대하고 진작부터 결심한 바를 조심스럽게 꺼내었다. 부인, 내 면목이 없구려. 하여 그간 생각한 바가 있는데 들어보시겠소? 이 말에 아내가 고개를 끄덕이자 남편이 말을 이었다. 부인이 가져온 혼수를 처분하면 엽전 몇 구러미는 될 터이니 멀리 타향으로 가 일미천으로 목 좋은 곳에 허름한 집이라도 얻고 술독을 마련해 주막을 시작합시다. 이후 재산이 모이면 집을 늘려 복록방, 마구간 등을 마련해서 오가는 상인들을 맞이합시다. 부인, 미리 당신에게 양해를 구하오. 나는 술청지기가 되고 부인은 주모 역할을 해야겠소. 한 십 년 하다 보면 큰 재산이 모이지 않겠소? 이 말을 듣고 아내는 한숨 지으며 말하였다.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찌 양반 신분으로 주막을 차리겠어요? 아내가 이리 반문하니 남편 조서방이 다시 설득했다. 어찌 어려움 없이 쉬운 일만을 하려 한다면 무엇을 이룰 수 있겠소? 미안하오, 부인.
내 스스로가 떳떳하게 일해서 한 끼 먹을 양식을 구하는 것이 남에게 의지하여 한 끼를 구걸하는 것보다 더 낫지 않겠소? 남편의 말을 들은 아내는 오죽하면 이런 궁리를 했을까 하는 생각에 남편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서방님, 서방님을 믿고 해보겠어요. 이렇게 부부는 결심을 하고 혼수를 처분해 자금을 마련하고 깊은 밤이 되자 시댁을 야반도주하듯이 나왔다. 다음날 동생네가 없어진 것을 알자 형은 심하게 낙담했다. 한편으로는 오죽 살기가 어려웠기에 도망을 간 것일까도 생각했지만 가문에 누를 끼쳤다는 생각과 함께 서운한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그날 이후로 형은 자신이 형 노릇도 제대로 못해 동생을 보살피지도 못했구나라는 자책하는 마음에 보던 책도 밀쳐두고 바깥 출입마저 하지 않으니 형편은 더욱 곤궁해져만 갔다. 이렇게 오, 육 년의 세월이 흐르자 형네 가족은 모두가 들로 산으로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녀야 할 지경에 이르고 피골이 상접하여 몰골이 말이 아니게 되었다. 가장 역시 온몸에 때국물이 흐르고 다해진 도포에 끈떨어진 갓을 쓰고 거짓골이 따로 없었다. 형은 자신의 사정이 이리 어려워졌는데 야반 도주까지 한 동생이 소식조차 없으니 살아있기나 한지, 또 살아있다면 어찌 살고 있는지 자신의 처지가 도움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만 동생이 더욱 궁금해져 동생을 찾아 나서기로 했다. 남은 식구들에게는 알아서 살아갈 방도를 강구하도록 일러놓고 남루한 행색으로 길을 떠났다. 여러 날을 동가식 서가숙하며 소문을 쫓아 찾아 들어간 곳이 어느덧 전주의 만마관이라는 곳에 이르고 보니 커다란 주막이 눈앞에 들어왔고 장국 냄새가 진동하니 주린 배에서 요동을 치기 시작했다. 형이 주막 앞에서 서성이며 주막 안을 살펴보니 어여쁜 여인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는데 주모인 듯 싶었다. 그런데 주모의 모습이 낯설지 않았고 잠시나마 한 집에서 지냈던 제수씨인 것 같았다. 형은 주모의 행동거지를 살펴보니 제수씨가 틀림없기에 주막으로 성큼 들어가 술청에 앉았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치자 서로를 알아보았다. 제수씨, 어찌 이리 되신 겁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주버님. 여긴 어인 일로.
내 고된 길에 목이 마르니 우선 탁주 한 잔이라도 들이켜 속이라도 달랬으면 합니다만. 탁주 한 상을 내오니 형은 허기진 배를 채우며 동생의 행방을 물었으며 장터에 갔다는 말을 듣고 동생을 만나 하룻밤 묵고 가기로 했다. 형이 복로방에 들어가 한참이 지나자 마침 밖이 시끄러워 내다보니 동생이 가죽옷에 벙거지를 쓰고 수십여 필의 말과 함께 여러 행인을 데리고 주막으로 들어오는 것이었다. 동생이 먼지를 뒤집어 쓰고 마구간의 말을 메고 먹이 주는 것을 지켜보다가 일이 끝나자 동생에게 다가가며 탄식했다. 여보게, 동생, 자네가 어찌 이리 지낸단 말인가? 동생은 반가운 마음에 형에게 절하며 간단히 안부를 물었을 뿐 손님 접대에 겨를이 없었다. 바쁜 동생을 보니 형은 조용히 정담을 나눌 수가 없어서 멀뚱히 지켜보고만 있는데 동생이 형에게 다가와 물었다. 형님도 다른 손님들 마냥 드시겠소? 어, 그게 무슨 말인가? 그야 자네가 차려내오는 대로 먹는 게지. 그럼 다른 손님들에게는 열 푼을 받는데 형님께는 특별히 다푼만 받겠소. 형은 기가 막혔으나 꾹 참고 요기를 한 후 복로방에 들어가 다른 손님들과 밤을 지샜다. 그래도 이제나 저제나 동생이 찾아올 것을 기다렸으나 오질 않으니 거의 뜬 눈으로 새다시피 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자 다른 손님들이 다 길을 떠나고 형 홀로 남자 동생이 들어왔다. 형은 이제야 동생과 정담을 나눌 수 있겠구나 하고 반가운 마음에 자리를 내주었다. 그런데 동생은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형님은 어째 일어나 길 떠나지 않고 이리 지체하시는 게요? 뭐야 밥값을 치르시고 떠나시지요? 어허, 언 육 년 만에 형제간의 상봉인데 그동안 자네를 보지 못해 헛헛하다가 이리 만났으니 어찌 바삐 떠날 마음이 나겠나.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이 형을 떠나라고 하며 밥값마저 받겠다는 말인가. 저 역시 형제간의 정리만 생각했다면 어찌 이렇게까지 하겠수만. 셈을 제대로 치르는 것이 장사의 기본인데 어찌 원칙을 어기겠습니까? 이해해 주시오.
내 형님 사정이 넉넉치 못한 것을 감안해서 특별히 지난 저녁과 아침 밥값은 열 푼만 받겠소. 어허, 자네가 몰라도 한참 모르는 듯하이. 이 형의 행색이 어디 열 푼이 나올 행색인가. 형편이 그러하면 부잣집을 찾아 유숙하실 것이지 어찌 주막에 묵으신단 말이시오. 돈이 없으면 지닌 물건이라도 내놓고 가시오. 어허, 이처럼 어려운 처사를 그리 쉽게 하는가. 세상에 쉬운 일만 찾는다면 어찌 크게 이루겠소. 동생이 이렇게까지 말하니 형은 할 수 없이 너덜너덜한 부채와 해진 망건을 내주었다. 그때 제수씨가 옆에서 나서며 아주버님, 어제 드신 탁주값도 치르셔야죠. 형은 하는 수 없이 행장을 뒤져 몹시 낡은 빚 하나를 던지며 뒤도 돌아보지 않고 길을 떠났다. 형은 동생에게 치욕을 당했다는 생각에 굵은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으며 내딛는 발걸음은 천근만근이었다. 어허, 어찌 뼈대 있는 양반가인 우리 집안에서 이런 패륜한 동생이 나왔는가. 다시는 보지 않으리라. 우리 자식들에게는 이런 패륜아가 나오지 않도록 경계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여 집안을 일으키도록 하리라. 이후로 형은 다섯 해가 다 지나도록 그날의 일을 지옥이라 생각하며 동생을 몹시 원망하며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름진 준마를 타고 귀한 옷차림을 한 사내가 집 앞에서 주인을 찾는 것이었다. 문을 여니 주인 앞에 넙죽 엎드려 절하니 지난날 자신을 문전박대하던 동생이었다. 형은 동생을 알아보고 불같이 꾸짖었다. 어허이, 네가 무슨 낯짝으로 이리도 발걸음을 하였단 말이냐. 썩 물러가거라. 형님, 지난 일은 제가 죽을 죄를 지었소. 이렇게 참회하는 마음으로 형님을 찾아온 것이니 제 말을 들어보시오. 형은 차마 형제의 정의를 저버릴 수 없어 동생을 사랑에 들게 했고 동생의 사정을 들었다. 동생은 십여 년 전 집을 떠나 큰 재물을 마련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안 해본 일이 없었으며 목표한 재물을 모으기 전까지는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였기에 야박하게도 몇 년 만에 본 형에게도 그 기준을 적용하여 자신의 목표가 흔들리지 않게 하려 했다는 것이었다. 이제는 몇만금의 재물을 모아 모처에 이천석지기 전답과 커다란 집 두 채를 마련해 놓았으니 사이좋게 이웃하여 살자는 제안을 했다. 형은 그동안 고생이 심했을 동생을 생각하니 두 눈에 눈물이 맺혔으며 두 손을 마주잡고 자신이 형으로서 형답지 않은 옹졸한 마음으로 인해 미처 동생의 처지를 헤아리지 못한 자신을 탓하며 오히려 동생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다. 다음날 형제는 식소를 거느리고 모처에 마련된 문전옥답과 오십여 칸 기와집에 들어갔으며 수많은 종복과 마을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며 예전처럼 우애를 회복하고 평온하게 지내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은 형에게 제안하여 수많은 지인들을 불러놓고 연일 잔치를 벌였는데 마지막 날 형과 빈객들 앞에서 한탄하며 말했다. 형님, 제가 모아놓은 재물로 편한 날만을 지낸다면 이익을 탐하는 범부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집안 살림일랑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학문에 정진하여 과거에 급제하는 것으로 지난 과오를 씻으려 합니다. 이미 풍족하여 평온한 삶을 살면 될 터인데 어찌 어려운 길을 자처하는가? 어렵다고 해야 할 일을 도외시하고 어찌 쉬운 일만 하겠는지요. 동생은 이리 말하고 살림은 마름을 정에 맡기고 산사로 들어가 오 년간 공부에 정진하였으니 이듬해 과거에서 차석의 영예를 안고 벼슬살이를 시작했다. 늦은 나이에 시작한 관직에서도 어려운 일을 마다하지 않으니 승차를 거듭하여 홍문관 교리에 제수되었고 노년이 되어 낙향하였다. 그는 낙향한 후에도 어려운 일에 앞장서 사람들을 도왔으며 자손 또한 그 가르침을 이어받아 대대로 부를 이루고 급제자도 많이 나와 명문가로 널리 이름을 알렸다고 한다.
뭇사람들은 이처럼 양반으로서 부부가 주막을 연 것이 첫 번째 어려운 일이요, 수년 만에 만난 형에게 밥값을 치르게 한 것이 두 번째 어려운 일이며, 부유한 것에 안주하지 않고 과거에 급제하여 출사한 것이 세 번째 어려운 일이라 하여 그를 조삼난이라 불렀다. 그의 일화는 어려운 일이 앞에 놓였을지라도 회피하지 말고 부딪혀 보라는 의미에서 널리 회자되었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